네, 안녕하세요. 주입니다. 오늘은 프린트 시티 후기를 가지고 왔어요. 저는 프린트 시티에서 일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러니까 1000장, 그리고 제 쿠폰 200장까지 1200장을 발주시켰고요. 지금부터 도안과 함께 같이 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프린트 시티는 하자가 많기 때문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봐야 돼요. 일단 첫 번째로 석진 오빠고요. 이게 이 석진 오빠 시리즈 포카라서 다시 다른 것도 아마 있는데 일단 그게 나오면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 이렇게 생겼고 총 200장 발주하였습니다. 이렇게 200장 발주하였고요. 다음은 저도 지금 제가 뭔지 몰라요. 밖에 다 떼서 5월의 정국이고요. 난 숨 쉬고 싶어 이 밤이 싫어 세이미죠. 세이미 켈리랑 심플한 정국입니다. 이것도 동일하게 200장 발주시켰어요. 다음은 이게 그거네요. 시리즈 포카. 보시면 뒷면이 살짝 다른데 이거 아니네. 뒷면도 다르고 앞면도 달라요. 보시면 이게 트위터에 석진이가 사진 두 개를 남겼는데 이거랑 이걸 남겼고요. 일단 뒷면에 다른 거는 뒷면에는 이걸로 꽉 차있고 이거는 밑에 이렇게 적혀있는데 아마 제가 일본어를 못하지만 귀엽다는 말일 겁니다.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이렇게 석진이 시리즈고요. 이것도 200장 발주하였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 방금 다 꺼내가지고 이거 올리고 바로 랜덤 박스 영상을 올릴 예정인데 많은 구매 <laughs> 랜덤 박스에도 이 도안 다 들어가니깐요. 다음 이거는 도안 언니까지 생긴 겁니다. 다연님 그리고 제이블린 언니랑 공동 제작했습니다. 공제는 원래 저는 항상 도안을 받고 같이 도안비를 내서 공제를 했는데 다연님이 그 도안을 두 명 갖고 있는 건 조금 어렵겠다 해서 언니가 도안비를 내고 제가 제작비만 반을 내서 200장 200장씩 총 갖게 되었습니다. 언니가 제 계정 들어와가지고 발주해줬어요. 이렇게인가? 이렇게인가? 이렇게, 아, 이렇게군요. 진짜 예쁘죠? 이것도 200장 발주하였습니다. 아, 마지막 이것도 다연님 도안인데 이거는 저 혼자 한 거고요. 꾸밈이 다연님은 조금 이쁘고 조금 제가 사랑스럽게 해달라 그래서 이렇게 해주셨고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것도 200장 발주하였고요. 이게 구부러진 것 같네요. 이거 제외시킬게요. 이렇게 200장 발주시켰습니다. 뭐 올해인가 다음 달, 이번 달인가 다음 달부터 풀시 돈이 인상한다고 하니까 다들 주의해주세요. 이건 이제 제 쿠폰이고요. 제가 밴드 이름을 로그로 바꿨는데 제가 지금 원래 90이라는 이름을 3번 바꿀 수 있는데 실수로 3번을 다 바꿔버려서 제가 지금 그걸로 유튜브에서는 지구로 활동을 하지만 아마 곧 로그로 갈아탈 예정입니다. 색깔을 보니까 왜 이렇게 누리끼리하죠? 저만 그런가요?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발주 후기를 찍었습니다. 이렇게 하자가 심한 게 가끔씩 있어요. 여기 보시면 구부러진 거 보이시죠? 이런 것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 또 이건 다른 건데 자세히 보면 점이 찍혀있거나 한 게 있거든요. 보시면 조금 밑에 깔려있어서 찾을 수가 없는데 이런 뭐 저는 저번에 석진이 하자가 있었는데 뭐 티도 안 나는 하자였죠. 뭐 이런 코 옆에 뭐 점이 찍혀있다거나 뭐 그런 게 엄청 많았어서 그렇습니다. 이렇게 1200장 이건 아 맞다, 이건 단면본이에요. 1200장 발주 후기를 찍었고요. 지금 애즈랜드에서 엽서도 발주해서 오는 중이고 이제 곧 지퍼백도 후기를 올릴 예정입니다. 아, 손거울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다들 많은 구매와 구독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